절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요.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네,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네, 어, 저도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제가 어, 대학교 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어, 그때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때가 천구백구십 년도였는데요. 그때 이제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제가 고등학교 때도 성경을 이렇게 읽었었어요. 근데 이제 나, 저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말씀으로 그냥 성경을 그냥 쭉 읽었었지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는 사실은 잘 몰랐습니다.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그때서 비로소 이 말, 말씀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란 것을 그때 깨닫게 됐고, 그때 예수님을 저의 주님으로 영접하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은 너무 잘 또 아시는 말씀이죠. 어, 이렇게 사마리아 그 여자가 정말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시고 또 그가 이제 어, 진정한 그 생명의 생수를 주시는 예수님을 또 영접함으로 또 구원을 받는 말씀입니다.
예, 그에게는 그 어떤 것도 이렇게 채워줄 수 없는 굉장히 그 갈급함, 비어있는 그런 공간들이 또 많았습니다. 요즘도 우리 사회도 다 그렇죠. 갈수록 이제 정신질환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우리나라가 자살률도 세계 일 위고 어, 사람들이 그 마음을 채우지 못하는 그 공허함과 또 그 절망감들이 굉장히 깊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많은 여러 가지 방법을 이렇게 추구하죠. 예, 그러나 이제 그런 것들이 잠깐 채워주지만은 결코 채워줄 수가 없고 또 거기에 빠지면 그것이 또 중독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어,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면은 이 궁핍함과 절망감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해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저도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는 채워줄 수 없는 그 제 안에 그 큰 그 공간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 안에 채워지는 그런 큰 경험을 했었는데요. 요한복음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요한복음 주신 것은 우리가 좀 더 도덕적으로 더 윤리적으로 잘 살 수 있도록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도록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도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거, 성경 말씀을 읽는 것은요, 우리가 조금 더 도덕적인 사람이 되려고 이렇게 교회 다니는 건 아니죠. 생명을 얻고자 영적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죄사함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에서 대조된 인물이 나와요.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이었어요. 어, 여러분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못 만난 자가 있다면 아직 종교적 생활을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어, 이 니고데모는 굉장히 종교적이었어요. 모든 예배 다 참석하고 헌금도 잘하고 뿐만 아니라 또 지도자였고 또 종교학자였죠. 또 사회에서 굉장히 높은 그 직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요. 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네, 그 마음이 너무나 채워주지 않는 공간이 있었고 그 갈급함 때문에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고자 낮에 찾아오면 사람들이 이렇게 보니까 어, 밤에 이렇게 몰래 찾아온 것이죠.
또 반면에 오늘 사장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자는 그 니고데모에 비해서 니고데모는 굉장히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반면에 이 사마리아 여자는 이 남편이 그러니까 다섯 번 결혼하고 지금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남자와 살고 있는, 그리고 굉장히 이제 오늘 보면은 언제 찾아와요? 낮에, 낮에, 예, 몇 시라 돼 있죠? 사 절에, 육 절에 보면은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시간은 육을 더하면은 우리 시간이 돼요. 그러니까 여섯 시면 몇 시죠? 낮 열두 시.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에서는 낮 열두 시는 다 잠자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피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다 쉬고 있을 때 우물로 좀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피해서 왔다는 건 굉장히 지금 수치심, 수치심 많고, 그리고 그 안에 지금 여섯 번째 남자와 살 정도로 굉장히 그, 그 안에 그 고독과 공허함으로 예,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앞에 나온 니고데모와 그리고 오늘 나온 사마리아 여인의 그러면 공통점은 뭘까요? 예, 두 사람 다 굉장히 목마름과 그리고 공허함이 그들의 그 마음을 채우고 있었고요. 그리고 영적으로 보았을 때 어, 니고데모는 굉장히 종교학자였고 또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이었지만은 그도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 있던 사람. 그리고 이 사마리아 여자도 지금 마찬가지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어, 니고데모에게 찾아오셨고 오늘 제가 읽은 말씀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찾아오십니다. 근데 사 절을 읽어보면은요, 어, 이곳이 보통 지역이 아니었어요. 그 삼 절에 보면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이스라엘에 이렇게 가보시면은 예, 남쪽, 남쪽에 그 이렇게 유대 지역, 예루살렘 지역이 있고요. 북쪽에 갈릴리 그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역이 사마리아 지역이에요. 오늘 우리 우리나라 지도로 보면은 한 충청도 이쪽 정도 돼요. 한 대전 정도. 근데 이 지역이 처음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이렇게 가나안을 들어왔던 또 이 지역이에요. 근데 사마리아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의 사람들, 보통 사마리아 사람들을 지칭할 때 뭐냐면요, 저 사람은 개 같은 사람들. 왜냐면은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북쪽 이스라엘이 있었는데 북쪽에 이 이스라엘이 망하고 나서 앗수르 제국이 혼혈 정책을 펼쳐요. 그래서 앗수르 종족을 데리고 오고 또 이렇게 그러면서 혼혈화가 되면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또 이방신을 섬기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이 사마리아, 사마리아 사람들 어떻게 해요?
사마리아 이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그 멸시의 그런 대상이 된 거죠. 그 역사 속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유대인들이 귀환했을 때도 성전을 지을 때 막 방해를 하고 굉장히 그러면서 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가지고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렇게 보통 이렇게 가면 우리가 서울로 가려면 어떻게 가요? 충청도를 반드시 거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경상도로 둘러가지고 대구 안동으로 돌아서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뭐 여행으로 가려면 그렇게 가겠죠. 근데 여행을 목적으로 하지 않으면 대개는 광주에서 충청도를 거쳐서 뭐 서울로 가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 사마리아 지역은 굉장히 그런 혐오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정적, 전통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바로 가지 않고 이렇게 뺑 둘러가지고 우리 경상도를 거쳐서 가는 것처럼 요단강이라는 강이 있어요. 그럼 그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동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그렇게 다녔습니다. 그런데 오늘 처음으로 누가 그 길을 가시냐면요, 네, 예수님께서 사 절 말씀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느니라. 머스트, 동사로 머스트로 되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누구도 이렇게 유대인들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 이 지역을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가야 되겠다. I must go 사마리아. 왜 그러셨을까요? 네, 사마리아 여인을 생각하시면서 그 여인을 구원하시고자, 예, 그러니까 유대인 남자들이 사마리아인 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히나 사마리아 여자인, 여자들은 만나지 않아요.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고, 예, 막 돌이 날라올 수도 있고 굉장히 또 위험한 상황을 맞닥뜨릴 수 있는데, 오로지 예수님의 관심 뭐냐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하셔야겠다는 오로지 그 생각만 가지고 사마리아 지역을 가신 것이죠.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에 이제 들어갔는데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라. 예, 처음에 아브라함이 들어왔던 즉 이게 이 지역이 세겜 지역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야곱이 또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고, 유서가 좀 깊은 지역이죠. 또 야곱의 근데 마침 거기에 뭐가 있었어요? 야곱의 우물이 있었습니다. 우물. 어, 여러분 우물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우물물 마셔본 적 있어요? <laughs> 네. 예, 우물물. 저도 저 어릴 때 살 때 저희 집에 깊은 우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수도도 없었어요. 수도. 예, 수도도 없어가지고 우물물로 밥도 해먹고 마시고 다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물은 뭐냐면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생명과 같은 그런 것이에요. 특히 이스라엘 지역은 비가 잘 안 오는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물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구약부터 이렇게 읽어보면은 어, 근데 이 우물에, 우물에 있다는 굉장히 지금 큰 지금 상징을 나타내는 거죠. 이 우물에 있, 있, 그 있는데 예, 사마리아 여인이 가기 전에 예, 여기에 누가 가시는 거죠? 예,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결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예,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우물에 찾아오셔가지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기다리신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구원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시간표. 모든 것이 막 우연처럼 보이지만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우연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미리 가셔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이곳에 우연히 오신 분도 있어요? 나는 이곳에 우연히 왔다. 내가 예수님을 우연히 믿었다. 아마 그런 사람 없을 거예요. 아마 수많은 친구들, 가족들이 또 기도해주고 또 노력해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때가 돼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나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시간표 가운데 이제 예수님께서 우물에 이렇게 찾아오셨고 그리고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네. 드디어 이제 칠 절을 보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과 대다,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 남자와 사마리아 여자는 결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없는 그런 관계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을 건네시는 거죠. 이게 말을 건네신다는 건요, 굉장히 존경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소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예. 소중히 여기시는 가운데 물을 좀 달라고 하시는 거죠. 이거는 그냥 단순히 예수님이 목이 말라가지고 물을 달라는 것이 아니죠. 예. 물을 좀 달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 제자들은 이제 먹을 걸 찾으러 다 이제 동네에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제 구절 말씀 보면요, 이 사마리아 여자가 그거를 가우뚱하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냐라고. 지금까지 그 누구도 나에게 물을 달라 하는 그런 유대인은 없었는데 그런 사람 오지도 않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그렇게 지금 이제 여자가 묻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단지 지금 목이 마르니까 물을 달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본론으로 지금 들어가세요. 본론으로. 네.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물이라는, 우물에 있는 지금 물이라는 그 매개체를 가지고 진짜 생수, 목마르지 않는 그 영원한 생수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주님은 정말 이 여인을 정말 불쌍히 여기셨어요. 불쌍히 여기셨는데 거기서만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 영적으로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 목마름과 갈급한 상태에 있는 여인을 그 마음을 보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단지 그냥 우물물을 마시거나 얼마 있다가 또 목이 마르게 돼 있잖아요. 근데 영적으로 그 목이 마르지 않는 그 영원한 이제 생수를 주시고자 이제 이곳에 지금 오신 것이죠. 그래서 네가 지금 네가 만나고 있는 이가 누구인 줄 지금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어요. 이 생수라는 것은 지금 영어로 하면은 living water예요. Living, living water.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신가요? 네, 아멘. 예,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십니다. 예, 우리 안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요, 우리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으로 채워줘야 되는 그 공간이 있어요. 예, 내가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우리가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생수를 예수님께서 지금 주시겠다는 것이죠. 네. 근데 이, 이 사마리아 여자가 답답하게 아직 이해를 못해요. <laughs> 예수님이 이렇게 막 말씀을 하시는데 예, 이해를 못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니까? 어, 묻는 것이죠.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시니까? 어, 이렇게 계속 이제 묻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막 묻는 여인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인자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화를 내지 않으시고, 아, 내가 답답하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서 어떻게 해요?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기다려 주시는 거죠. 우리 주님은 기다려 주시는 주님이세요. 기다려 주시는 가운데, 그리고 이제 십삼 절 말씀에서 십사 절에서 다시 한번 본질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이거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하늘의 모든 그 영광의 보좌를 다 내버려 두시고 이 땅에 낮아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이 샘물을 주시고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할 때 목마르지 않은 영원한 그 영생의 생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자가 있다면 자비와 긍휼에 풍성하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실 때 모든 걸 다 내어주셨어요. 우리에게 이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을 주시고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꼭 안아주시고 또 여러분을 회복케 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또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계속 대화를 이어가시면서 너의 존재가 지금 어떤 존재인지를 계속 깨닫게 하세요. 지금 내 남편을 불러와라. 그러니까 자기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더욱 깨닫게 했어요. 하나님과의 지금 관계가 지금 깨어져 있다. 지금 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시고 이어서 남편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주님과의 그 관계가 깨어져 있는 죄인의 상태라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예수님께서 이제 죄인된 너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은 이 길을 걸어가시는 가운데 결국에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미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아직도 갈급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또 지체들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늘 부어주시길 기뻐하시는 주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긍휼에 풍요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생수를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주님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십자가의 그 보혈의 그 은혜가 우리, 우리를 덮고 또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은 너무너무 정말 주님의 사랑, 사마리아 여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우리에서 모든 걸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항복하고 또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오늘 어, 말씀을 함께 전했는데요. 이제 어떻게 내가 그 예수님을 또 영접하고 또 새로운 삶을 살아, 살아가고 있는지 또 우리 지체들 간증을 또 듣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저희 교회에 개척할 때 몇 명 안 되는 지체들을 이렇게 교회를 첫 예배를 이렇게 드렸었거든요. 우리 박태규 집사님, <laughs> 우리 나오실 때 우리 우리 담대히 잘 전하시, 우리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